스위치를 아주 효과적으로 잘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놀런 힉먼 직접 올려놓습니다. 뱅크 샷 득점.
어우.
놀런 힉먼은 지난 이 산타클라라와의 맞대결 득점이 없었는데요. 오늘 벌써 5득점째 올려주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계속 pick and roll을 많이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조니 오닐 석점슛 2개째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이게 워낙 장신인데다가 운동 능력이 좋으니까 앞에 수비가 있어도 전혀 개의치 않아요.
예. 이번엔 힉먼인데요. 놀런 힉먼. 다시 한번 조니 오닐 이케가 수비하고 있습니다. 조니 오닐 동료를 찾는 과정에서 읽혔습니다. 그레그 스틸, 힉먼 잡고 왓슨 갑니다.
다시 받아야죠. 그렇죠.
안톤 왓슨. 놀런 힉먼 라인 뒤에서 던집니다. 힉먼의 오늘 경기 세 번째 석점이 터졌습니다. 맥카스 애슬레틱 센터에서의 마지막 경기, 그렇기 때문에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관중들도 그렇고 선수들도 그렇고 더 뜨겁습니다.
좋아요.
더스티 스트로머의 코너 석점.
와.
좋습니다.
슈팅 핸드 왼손에 이케였는데요.
와.
와, 조니 오닐.
<laughs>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에너지가 좀 남아있는 왓슨 선수의 활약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더블 팀이 가 있습니다. 이케 쪽 빠져나왔고 멀리 전개합니다. 왼쪽에서 석점 더스티 스트로머.
아. 스트로머도 오늘 경기로 좀 살아나는 모습이네요.
예, 놀런 힉먼 흔들고 공간 열렸고 쏩니다.
와!
5개째 놀런 힉먼.
6개 싸서 5개째입니다.
와, 힉먼 뿌려주고 더스티 스트로머 석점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와우!
더스티 스트로머.
야.